안녕하십니까? 네, 이제 봄이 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 먼 산을 보면 흰 눈으로 덮여 있습니다. 여기는 강변에 있는 둘레길입니다. 쌀쌀한 날씨지만 이 뚝에 보면은 푸른 식물들이 아주 보기 좋습니다. 이게 뭘까요? 네, 이 식물이 말랭이입니다. 냉이하고는 모습이 많이 다르지만 냉이와 같이 십자가의 두해살이 식물이고요. 냉이의 한 종류입니다. 냉이보다 잎이나 키가 크기 때문에 말랭이란 이름이 붙었습니다. 네, 벌써 꽃도 피었습니다. 꽃이나 씨앗 모습이 냉이하고 유사하고요. 언뜻 보면 시금치를 닮았습니다. 이런 봄나물로 냉이가 유명하지만 이 말랭이도 맛이 괜찮은 나물이고 또 약효까지 좋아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나물약초입니다. 네, 말랭이 뿌리 모습이 이렇습니다. 지금 이 말랭이는 나물하기 아주 좋을 때입니다. 냉이보다 크기 때문에 나물량이 많습니다. 뿌리째 캐서 냉이처럼 된장국을 끓여도 좋고요. 끓일 때 콩가루를 묻혀 끓이면 더 좋습니다. 콩가루를 버무려서 살짝 찐 다음 무쳐도 맛이 있고요. 또 된장과 고추장을 넣고 참기름에 무쳐 먹어도 입맛을 돋우는 맛이 있습니다. 네, 말랭이는 뿌리를 포함한 잎줄기와 씨앗을 약재로 씁니다. 잎줄기를 석명이라 하고요. 씨앗을 석명자라고 합니다. 지상부가 좀 더 크게 자랐을 때 말려서 약재로 씁니다. 약재로서 맛은 달고 매우며 따뜻한 성질입니다. 네, 말랭이는 보간, 청간의 작용이 있습니다. 간에 좋고 비뇨기 계통에도 좋은 약재입니다. 간을 건강하게 하며 급성 간염을 치료합니다. 소변을 잘 나오게 해주고요. 방광염, 신장염의 효능이 있고 또 목적 종통이라고 해서 눈이 충혈되고 통증이 있으며 눈물이 흐르는 증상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명목의 작용으로 눈을 밝게 해주는 약재입니다. 네, 또한 몸속 요산의 배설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통풍의 효능이 있고요. 허약해진 원기를 높여주는 이끼, 보기의 효능이 있습니다. 나물로 이용해도 좋고 또 씨앗을 포함해서 말린 전초를 수시로 달여 먹으면 몸을 건강하게 해주고 정력을 왕성하게 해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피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기 때문에 각종 혈관질환에 좋고요. 중풍 등 성인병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살균작용으로 각종 염증에 좋아서 간과 신장의 염증, 자궁 내막염, 백대하, 임질, 늑막염, 안질, 각종 종기, 몸속 염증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산후의 복통, 신경통, 요통 등 통증을 완화하고 현기증에도 효능이 있으며 열을 내리고 해독작용이 있는 약재입니다. 네, 지금은 뿌리채해서 나물로 이용하고요. 꽃대가 오르며 크게 자란 것을 말려서 약재로 이용합니다. 하루에 말린 약재는 십오 내지 삼십 그램 정도를 달여서 이용합니다. 오늘 말랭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